안녕하세요. 손모아한의원 원장 노현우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서는 한의학에서 많이 보는 부인과 질환 중에 하나인 화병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화병은 예로부터 가슴 속에 맺힌 응어리가 잘 풀리지도 잘 낫지도 않는 마음의 병으로 불렸습니다. 화병은 감정 변화를 담당하는 뇌와 신경계의 기능 이상으로 사소한 일에도 짜증이 나고 화가 나면서 분노와 억울함을 표출하게 됩니다. 한의학에서는 화병을 감기울결과 심화상염의 변증으로 처방을 하게 됩니다. 감기울결로 인한 화병은 울체된 기울을 해소시켜주는 소간해울의 치법으로 치료를 하고요. 심화상염으로 인한 화병은 화병이 심해져서 심장에 부담을 주어 가슴이 두근거리고 답답한 증상들을 청심사화의 치법으로 치료하게 됩니다.